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스매시 스텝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백핸드 스매시 스텝은 어, 후위 쪽 스매시 스텝 혹은 포핸드 쪽 스매시 스텝이랑 어, 똑같습니다. 다만 어, 백핸드 쪽으로 방향이 틀어져 있는 공을 어, 거기에 맞춰서 방향을 틀어서 움직이는 동작이 어, 좀 상이할 뿐 나머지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스텝, 일 번, 일 번 스텝은 스타트 스텝이고 이 번 스텝은 방향을 잡는 스텝이거든요. 이 두 번째 스텝에서 우리가 포핸드 쪽으로 어, 발을 뛰느냐 아니면 후위 쪽으로 뛰느냐 아니면 백핸드 쪽으로 뛰느냐에 따라서 어, 포핸드, 백핸드, 헤어, 어, 스매시 스텝이 나오는 건데, 어, 여기서도 어, 두 번째 스텝을 백핸드 쪽 방향으로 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백핸드 스매시 스텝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이 동작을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백핸드 쪽으로 스텝을 어, 할, 그 밟을 텐데, 어, 하나, 둘 할 때, 어, 백핸드 쪽으로 띄워주시면 나머지는, 어, 다 같습니다. 자, 준비 자세에서 하나 스타트했죠. 둘 하면서 이제 우리가, 어, 백핸드 쪽 방향, 왼쪽 방향으로 움직일 거예요. 둘, 이렇게 움직이면 되거든요. 자, 다시 하나, 둘. 후위 쪽이라면, 뒤쪽이라면 하나, 둘 이렇게 나가면 되지만, 예, 왼쪽 백핸드 쪽 방향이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나가시면 되거든요. 그럼 포핸드 쪽이다. 그러면 하나, 둘. 이 마찬가지로 공이 오는 쪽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동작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자, 그러면 하나, 둘 하셨죠? 그 다음에 셋. 셋은 우리가, 어, 위치를, 공의 위치를 잡는 거기 때문에 공의 방향을 잡았으니까 공의 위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왼쪽 사이드 방향, 이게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오는 공을 셋으로 뛰면서 공의 위치를 잡고, 자, 넷의 다리, 들고 있는 다리, 이 왼쪽 다리를 뒤로 빼면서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데, 이때 스윙도 정면으로 해주시고 다리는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갈 수 있도록 이런 자세에 맞춰서 뒤로 돌아오시면 어, 백핸드 스매시 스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어, 그리고 여, 그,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하시면서 하나, 방향을 잡고 그리고 공의 위치를 잡아서 스윙을 이렇게 하시는데, 공이 예를 들어서 좀 멀리 있다. 내가 서 있는 위치보다 좀 멀리 있을 때는 착지점을 멀리 잡게 되면 공의 위치도 멀리 있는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돼요. 착지점을 조금 잡은 상태에서 공이 바깥으로 빠져 있게 되면 이게 그 몸이 틀어지기 때문에 자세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하나, 둘, 셋, 넷. 이게 착지점을 좀 멀리 잡아놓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착지점을 많이 잡아놓고 딛고 돌아오시면 되는데, 이제 주의하실 거 또 한 가지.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스윙까지 할, 스윙과 동시에 다리가 떨어지면 안 돼요. 스윙하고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다리가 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지, 같이 떨어지게 되면, 같이 떨어지게 되면 두 다리가 동시에 떨어지기 때문에 마무리, 마무리 스텝, 여섯 스텝하고 그 혼선이 오는 경우가 있어갖고 다음 동작에서 다리가 꼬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스윙하고 딛고, 스윙이 끝나고 난 다음에 딛고 마무리 스텝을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됩니다. 다리 동작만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 자, 하나, 스타트 잡았죠. 공의 방향. 둘, 그 다음에 공의 위치. 셋, 공을 맞추는 동작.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이렇게 돌아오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왼발, 셋, 오른발, 넷, 스윙하면서 왼발로 착지하시고 다섯, 여섯 이렇게 돌아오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래서 어, 모든 동작이 마찬가지거든요. 항상 걷는 것도 안 되고 너무 빨리 뛰는 것도 안 되고 통통통 리듬 있게 뛰듯이 움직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동작을 빨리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리가 정면에서 하신, 어, 정면에서 했던 모습을 보셨는데, 이제 후면, 뒤쪽에서 하는 모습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뒤쪽에서 하는 모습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실 때, 어, 좋은 그 본보기가 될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어, 잘 보시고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뒤로 돌겠습니다. 자, 자, 스타트 스텝 하나, 그 다음에 공의 방향 잡는 스텝 둘, 그 다음에 공의 위치 잡는 스텝 셋, 자, 그 다음에 공 치는 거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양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양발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스윙도, 스윙도 항상 어, 공의 방향은 직선이기 때문에 정면으로 스윙을 하시고, 내가 돌아가야 될 방향은 측면, 센터라인 쪽이기 때문에 다리, 다리를 앞쪽으로 디디시면 안 돼요. 앞쪽으로 딛게 되면 다시 돌아가야, 다, 돌아가야 되는 것 때문에 상당히 늦거든요. 그래서 스윙은 정면, 다리는 측면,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방향을 가지고 어, 마무리가 돼야 나중에 한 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신속한 동작이 나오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어, 다리 동작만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텐데, 다리 동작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요. 자, 스타트 스텝 됐죠. 공의 방향 잡았고, 공의 위치 잡았고, 그리고 공을 맞춰서 스윙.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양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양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공을 쳤어요. 이제 왼다리, 왼다리를 착지하면서 공을 쳤는데 이때 착지점을 이렇게 그 측면에다 놓는 거는 내가 들어가야 될 공간이 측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앞쪽에다 놓는다 그러면 센터라인 쪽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꼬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늦어서 다음 동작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스윙은 정면으로 하고 착지점은 센터라인 쪽으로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어, 그런 자세로 착지도 하고 스윙을 하시고 난 다음에 마무리는 이, 이 센터라인 쪽에서 마무리를 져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점프했죠. 다리 바꾸면서 스윙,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공이 조금 멀리 있다 그러면 착지할 때 네 번째 동작에서 네 번째 스텝에서 착지할 때 조금 더 바깥쪽으로 떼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일반적으로 요 정도에서 공을 친다고 그랬을 때 공이 조금 더 멀리 있다 그러면 착지할 때 이렇게까지도 착지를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까지도 착지를 하시게 되면 옆쪽으로 사이드라인 쪽으로 많이 빠지는 공도 칠 수가 있거든요. 자, 그걸 동작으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혹은 더 멀리 뛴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게 완전 바깥쪽으로도 빠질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스윙도 약간 그 옆쪽으로 더 가서 스윙한다 그러면 더 멀리 있는 공도 칠 수가 있어요. 자, 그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죠.